사람들이 많이 모여있는 이곳은 성수에서 가장 핫한 곳입니다. 소금빵을 판매하는 곳인데 결제도 줄을 서고 빵을 받는 것도 줄을 섭니다. 네 개에 만 이천 원이고 낱개 구매는 불가합니다. 일단 낱개 판매를 안 하는 것 자체가 불호였는데 리뷰를 함으로써 다른 분들께 간접 체험을 제공하는 목적으로 구입해봤습니다. 뭔가 그럴싸한 컨셉은 잘 갖추어져 있고요. 포장은 참 예쁘게 나오는데 사실 포장이 중요한 게 아닌데 정말 에스엔에스스럽다라는 생각이 좀 들기는 했고, 빵이 네 개가 들어있는데 만 이천 원. 얼마나 맛있길래? 뜨거울 때 맛보려고 길바닥에서 빵을 꺼냈고 바로 꺼냈는데도 아주 따끈한 느낌은 아니었고 굉장히 빵은 기름진 느낌이었습니다. 이거 뭔가 느껴본 맛인데 무슨 맛인가 생각을 해보니 그냥 버터가 잔뜩 들어간 맛이고요. 뭐가 들어있는 것도 아닌데 이거를 이 돈 주고 먹어야 되나 싶은 생각이 들긴 했는데 그냥 코스트코에서 미니 크로아상 사다가 냉동실에 얼려놓고 한 개씩 꺼내서 에어프라이기로 먹으면 그게 거의 이런 맛이고, 에어프라이기로 해 먹는 크로아상은 바삭하기까지 해서 오히려 식감은 더 좋은데 제가 너무 부정적인 건지 죄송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왜 이렇게 인기가 많은지 모르겠습니다. 다시 사 먹을 생각이 있냐라고 물어보신다면 저는 뭐 전혀 그럴 생각은 없습니다. 어쨌든 상품화가 잘 되어 있고 많은 사람들에게 이유가 있는 건 제가 모르는 이유가 있긴 하겠지요. 어쨌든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